우선은 오늘은 이 6월 같은 경우는 많은 양을 다루지는 않고 18, 19, 20, 21까지만 딱 볼 건데 교재 한번 펴볼까? 교재에서 시험지 부분 펴주시고요. 18, 19, 20 쌤 옆에 줄게. 다운이가 찾은 근거 문장이 뭔지 한번 쌤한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목적입니다. 목적 같은 경우는 뭐 이메일이나 편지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총 4가지 유형이 될 수 있다 했는데 어떤 애들이 목적에 들어갈 수 있다 했지? 광고나 홍보? 이거 우리 메일함 열어도 제일 많이 와 있는 그런 유형의 메일이죠? 또는? 그치, 감사 또는 반대로 불평이 있을 수 있겠고 또 이거 중요한 건데 이게 공지 또는 안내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4번에 경고 정도 있었죠. 요 유형이 이제 머리에 박혀야 각 1번부터 4번을 상징하는 단어가 눈에 확 보일 거야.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공지나 안내를 할 거다라는 그런 문장이 들어있을 때 어떤 어휘가 쓰였지? Inform이라든지, 그치? 아니면 let you know라든지 이런 애들 나와 있었다. 경고 같은 경우는 이제 강하게 말하는 거니까 뭐 명령문이나 don't 같은 거 왔었고 사실 광고나 홍보가 제일 애매한 게 얘는 딱 이런 어휘가 들어가라는 뭔가 뚜렷한 그런 단서의 어휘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누가 누구한테 쓴 건지 일단 이거부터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 일단 보면은 누구한테 쓴 거야? 고객에게. 당연히 누가 쓴 거겠어? 어떤? 기업이나 사업체에서 썼겠지? 오케이. 그럼 일단 고객한테 쓰는 거니까 뭐 불평이나 이런 건 아니겠고, 경고도 아니겠고, 이거 아니면 이거가 되는 거야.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지금 첫 문장에서 엄청난 사실 어떤 힌트를 줘. Have you ever wanted to enjoy a holiday in nature? Have pp인데, 가운데 ever 이란 부사가 꼈네? 이거 무슨 의미를 가진 have pp지? Have pp 용법 4개 중에 뭐지? Ever 들어가면? 맞아, 경험이야. 너 이거 해본 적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뭐 해본 적 있니? 어떤 휴일을 자연 속에서 즐기고 싶었던 적이 있니? 이 말 왜 하겠어? 그걸 우리가 해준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어디 드러나고 있어?
So we have a perfect travel package for you. 게임 끝. 몇 번 유형이야? 1, 2, 3, 4 중에 일단. 정답 몇 번? 2번. 끝. 이렇게. 요렇게 서로 화살표로 이어지면 좋겠다. 자, 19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우, 심경 변화야. 그러면은 우리 일단은 심경, 내 감정을 드러내는 단어들은 대체적으로 품사가 뭐였지? 형용사 또는 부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있는데 형용사나 부사가 만약에 없어. 그래도 우리는 글쓴이의 감정이 어떤지 알아. 예를 들어 뭐를 통해서? 대사나 행동. 그래서 동사까지 가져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변화하는 거니까 전반부의 심경과 후반부의 심경을 드러내는 어휘를 각각 한두 개씩 더 찾아내야 정확한 변화가 보일 거다. 자, 그러면 일단 초반부에서 다운이가 보기에 여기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단서가 있었습니다 하는 거 있을까요? 대놓고 있어. Feeling worried. 어우, 걱정이 됐다. 대놓고 있어. 또 있었어 혹시? 요런 거. 행동도 있죠. I didn't see my husband nor daughter. 둘 다 못 봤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동작부터가 일단은 긍정적인 동작이 아니니까. 그리고 대놓고 마이너스 감정 중에서도 정확히 감정이 걱정의 감정으로 추려졌다. 마이너스 중에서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이제 후반부의 감정을 나타내는 단서를 보자. 어디 보여요? 어디 어디? 오, my worries disappear 있고요. 그죠? 걱정이 사라져서. 왜냐면 여기 worry가 나왔는데 바로 반대 감정으로 이어지고 또 그 위에 위에 이런 거 있죠. I smile feeling calm. 얘는 행동과 감정이 둘 다 있어. 그럼 긍정으로 넘어가긴 한 건데 걱정에서 뭘로 넘어온 거야, 그러면? 뭔가 걱정이 사라진 거니까 안도, 안심으로 넘어온 거야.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자, 혹시 1번부터 5번 선지 중에 모르는 단어 있을까? 없어? 오케이. 그럼 같이 얘기만 해볼게. anxious 뭐죠? 불안한 좋습니다. relieved 안도하는 좋아요. delighted 기쁜. unhappy 그치, 맞아. 행복하지 않은. indifferent 무관심한 좋습니다. excited 신난. 맞아 맞아. Relax. Relax가 뭐야? 맞아. 안정을 취하라는 거야. 얘랑 같은 거야. 안심하고 안정하는 거. Upset.
언짢은 막 이런 뜻이고 embarrassed. 당황스러운 proud. 오케이, 좋습니다. 자랑스러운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이제 20번 주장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8, 19번 채점 한번 해줘. 다운아 맞았으면. 주장이야. 그냥 문도 아니고 주장문. 세게 말한다 이거야. 명령문이나 아니면 의무의 어떤 뜻을 가진 조동사나 또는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그런 어휘들 봐주시면 너무 좋다 했는데 일단 몇 번째 문장은 잡고 가자. 첫 번째는 잡아야 돼. 가볼게. Research 어디에서? 연구에서 보여줬다. 뭘 보여줬냐면 people, 사람들을 보여줬는데 어? 명사 뒤에 who, 정체가 누구죠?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꾸며주는 거야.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연구를 해봤냐면 work, 일을 한다잉? 어떻게 일해? Have two calendars. 두 개의 캘린더가 뭐야? 캘린더. 그 달력이죠? 두 개의 달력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한번 연구를 해봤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연구를 진행했다라는 내용만 확인했으니까 이 연구라는 소재를 보면 사실 무슨 내용이 주제가 될 수밖에 없다 했지? 그렇죠. 연구 결과를 잡아도 되고요. 주장이니까 어쨌거나 조동사나 명령문, 뭐 중요하다는 어휘 이런 거 보셔도 돼요. 자, 그럼 다운이가 찾은 근거 문장은 어디 있었어? 맞습니다. 여기 organize 동사로 시작한 명령문이 대놓고 나왔고요. 지금 너무 중요한 연결어가 앞에 있어요. Instead야. 이게 뜻이 뭐야? 그치? 그럼 봐봐. 다운 생각해봐. 대신에 뒤에 거 해라 이런 뜻이야. 그럼 반대로 앞에 건 어쩌라는 거야? 하지 말라는 거야. 맞아. 그래서 instead라는 연결어 나오면 앞에 있는 내용 싹 다 무시하고 뒤에 읽으면 된다는 거야. 그럼 보자. 대신에 뭘 하래? Organize니까. 맞아. 뭔가 구성하고 조직하고 정리를 하래. 모든 너의 task, 어떤 업무들을 어떻게 정리하래? In one place. 어떻게? 한 장소, 한 곳에 모아두고 업무를 하라는 거야. 좋아요. 그리고 혹시 또 단서가 되는 문장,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문장 어디 없을까? 좋아. 이거 무슨 구문이야? It to니까. It to니까 무슨 구문이야? 가주어 진주어 구문. 너무나 명료하게 우리 주제를 알리는 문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쌤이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니까 좋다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to부정사 하는 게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하는 게 좋대? Keep, 유지하래. Your professional. 너의 일단 뭐야? Professional이니까. 전문적이거나 또는 professional 하면은 전문적인 말고 또 뭔 뜻이 있지? 맞아. 직업적인 부분과 personal.
뭐지? personal. 개인적인 이런 뜻이죠. 한 사람 가리키는 거니까 즉 보면은 직업적인 task랑 개인적인 task, 한마디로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을 in one place, 한 곳에 그냥 모아놓고 하는 게 오케이, 좋은 거야. 그 지금 우리가 찾았던 이 명령문이랑 완전 같은 내용하고 있는 거죠. 그 주제가 확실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네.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21번 가볼 건데요. 요거는 우리 로직으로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뒤로 넘겨서 로직으로 넘어가 볼게요. 21번입니다. 자, 첫 문장은 무조건 잡아라. 왜냐? 첫 문장이 주제까지 갈 확률도 있고, 만약에 주제까지 가지 않았더라도 키워드는 주니까요. 자, 첫 문장 한번 해석해볼게. Why do you care? 뭔 뜻이야? 어, 왜 신경 써? 이거야, 맞아. 뭐에 대해서? How a customer react to a purchase. 그치. 너 고객들이 뭔가 사고 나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걸 왜 이렇게 신경 써? 이게 뭐에 대한 글일까? 구매? 구매에 대한 글일까? 너 고객들이 구매하고 나서 반응 어떻게 하는지 왜 이렇게 신경 써? 그치. 그 customer reaction, 고객들의 반응에 대한 글을 얘기해 줄 거라는 거야. 지금 이 문장에서 뭐라 했냐면, 너 고객들 반응 왜 이렇게 신경 써? 그럼 당연히 답변은 신경 쓰는 이유가 나오겠지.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은 고객들의 반응이 뭐하다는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중요하다. 그러니까 고객들의 반응이 키워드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우리 키워드에 노란색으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첫 문장에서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이 어디야? 어디가? 그치. How a customer react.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거. 좋습니다. 그래도 good question. 좋은 질문이야. 대답해야지. 이제 대답 나와. By understanding. 자, understand 이해하는 건데, 쌤이 by 뒤에 ing 나오면 딱 요 방식으로 해석하자 했어. 어떻게 해석하자 했지? 어머, 함으로써. 그지? 내가 고객들 반응에 왜 신경 쓰냐면, 이제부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와요. 이해를 함으로써. 뭘 이해함으로써야? Post purchase behavior. 일단 behavior 행동이고 purchase 구매인데 post가 의미하는 게 뭘까? 그 반대야. 후야, 후. after의 의미야, 뭔가. 한마디로 어떤 의미야? 구매를 하고 난 후의 행동을 잘 보면 너는 이해할 수 있게 될 거야. 뭐를? influence 뭐지? 영향력을. 그리고 또 뭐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likelihood. 우리 이거 3월에 나왔던 단어다. 뭐지? 가능성. 뭐에 대한 가능성? whether 뭐뭐? 맞아. 뭐 할지 안 할지에 대한 가능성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대. A buyer, 구매자가 will repurchase.
재구매를 할지 안 할지 보여. 뭐를? 그 제품을. 그러니까 고객들 반응을 잘 보면 이 사람 우리 가게 또 와서 사겠다 또는 안 사겠다 보이기 때문에 신경 쓴다라는 거야. 자, 지금 엄청 중요한 게 질문을 던졌어. 사람이 질문하면 뭐 해야 돼? 그럼 그 대답이 뭐겠어, 결국? 주제가 되는 거지. 그렇지. 얘가 여기서 이미 주제 나온 거야. 그러면 일단 28번에 질문 던진 건 우리에게 흥미를 이끌기 위한 그냥 도입부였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인 30번 문장이 이 글의 뭐다? 주제가 된다. 그럼 주제 잡았네? 이 글의 주제는 뭐야? 고객들의 반응에 따라 재구매 의사를 결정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 Game set. 그럼 그 다음 한번 가볼게. You will also determine. 너는 또한 뭐 할 수 있다. Determine. 결정할 수 있어. 뭐를? Whether the buyer. 그 구매자가 will encourage. 뭐 할지 안 할지? 격려해줄지 안 할지. 누구를? 뭐 하도록? 그 제품을 사라고. 한마디로 뭐 하는 행위야, 이거는? 맞아, 추천하는 거야. 야, 이 제품 좋아. 너도 써봐. 그니까 이 사람 반응 보면 어, 이 사람은 우리 제품 되게 마음에 드네. 다른 사람한테 추천해주겠다. 이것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얘도 역시나 그 구매자 반응에 신경 쓰게 되는 이유 1번과 2번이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satisfied customer 누구세요? 어, 만족한 고객들은 can become 될 수 있어. 누가 될 수 있냐면 unpaid ambassador야. 자, ambassador가 뭐게? 체크할까? 어떤 홍보대사 이런 뜻이야. 근데 unpaid니까 어떤 홍보대사일까? 어. 근데 PP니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돈을 받지 않. 그러니까 우리가 고용하지 않았어. 돈 주고 쓰지 않았지만 우리 제품의 홍보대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만족한 사람은 여기저기 소문내주니까. So 그러니까 customer satisfaction, 이 고객의 만족도가 should be 되어야 돼. 뭐가 되어야 돼? 너의 to-do list 중에 가장 우선순위가 돼야 돼. 그치? 그러니까 반응에 신경 써라는 거야. 다음, people, 사람들이 원래 tend to 뭐 한대? 뭐 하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Believe. 어, 다른 사람들의 opinion. 제가 우리 opinion, 의견이란 뜻이죠? 원래 사람들이 딴 사람들 의견을 많이 믿는 스타일이잖아. 이런 뜻이야. People, 사람들은 trust, 믿곤 하지. Friends, 친구를 over advertisement. 광고? 뭔 뜻일 것 같아, 이때 over. 사람들은 친구를 믿어. 광고? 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over는 뭐뭐 위쪽으로라는 뜻이 아니라 뭐뭐 보다. 마치 비교급 표현처럼 쓰이는 거예요. 사람들은 광고보다 사실은 진짜 지인들이 하는 말을 많이 믿잖아. 그 다음, they, 사람들은 알고 있어. 뭐를? That 뒤에 있는 내용을. 광고는 are paid, 뭐 했잖아. 돈을 받았잖아. 어, 뭐 하라고? To tell, 말하라고. 뭐만 말하라고 돈 받은 걸 알아? Good side니까.
어, 장점만 말하라고 돈 받은 걸 알아, 사람들이. 그리고 또 that, 봐봐. and가 나오면 앞뒤에 무슨 구조를 맞춰? 그러면 여기 뒤에 나온 that은 누구랑 병렬을 맞춘 거야? 앞에 있는 that. 그 말인즉슨 이 두 번째 that도 사실은 앞부분에 누가 있었다? 맞아, no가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알게 된 사실이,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두 개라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은 또 뭘 하냐면 they are used to persuade. Be used to 뒤에 동사원형 나왔네? 그럼 뭔 뜻이야? 뭐뭐에? 익숙하다? 익숙하다는 be used to 뒤에 동사원형이었어? ing였어? ing였지. ing 살려가지고 동사원형이니까 얘는 뭐뭐에? 그치. 그리고 광고들은 사용됐잖아. 뭐 하라고? persuade. 요거 체크할게요. 요 단어 설득하다. 설득하라고 사용된 걸 알고 있어. 고객들을. 뭐 하라고? 당연히 제품을 구매하라고. 그러니까 친구들을 더 믿는다는 거야. 마지막. By monitoring. 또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근데 뭐 함으로써야? continually. 뭔 뜻이죠? 그치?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막 지켜봄으로써 뭐를? 고객들의 만족도를 뭐 하고 나서? 판매 후에. 그런 걸 하면 you have the ability. 너는 뭘 갖게 될 거야? ability. 무슨 능력? To avoid. 피할 수 있는 능력. 뭘 피해? Negative word of mouth advertising. 일단 negative니까 부정적인 word of mouth advertising이니까 무슨 광고가? 입에서 전해지는 광고들. 그러니까 소문. 그러니까 안 좋은 소문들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런 뜻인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이 글의 주제는 보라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까 드러났지? 몇 번 문장이 주제였다? 오케이. 그럼 키워드 먼저 한번 싹 노란색으로 다 잡아볼래? 다운아? 고객의 만족도니까 다른 단어로 바꿨지만 얘 똑같은 의미 갖고 있어 하는 거에 전부 다 노란색으로 체크해보자. 혹시 30번 문장에 키워드 있나요? 그렇지. Post-purchase behavior. 뭔가를 사고 난 뒤의 행동. 이게 리액션이죠? 어. 그러면 31번은? 요거, 요거. 이게 사고 난 뒤에 그 행동, 고객들의 반응이라는 표현을 압축하고 있는 표현인가? 이거는 리액션 다음에 일어나는 행동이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리액션이랑 조금 다른 결의 어휘인 것 같고 32번은?
이런 거 아닐까? Satisfied customer, 만족한 고객. 이게 만족이라는 리액션을 상징하는 거니까 satisfied customer도 우리가 고객들의 반응에 속하는 그런 어휘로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 32번에 또 있나? 그치, satisfaction, 이 만족. 이거 사고 난 뒤에 리액션이니까. 33번은 없지. 34번은 없어. 35번은 없지. 고객들의 반응이니까. 36번은 없어요? 그치. Customer satisfaction. 고객들의 만족도. 이게 고객들의 리액션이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주제문을 잡을 건데, 주제문 아까 30분 문장이어서, 그지? 고객들의 사고 난 뒤에 이런 리액션을 통해서 그 사람이 또 살지 말지를 알아낼 수 있다. 즉, 판매량과 고객들의 리액션 또는 뭐랄까, 재구매율과 고객들의 리액션이 연결되어 있다. 이게 주제였어. 자, 그러면 여기 satisfied customer은 이 리액션 중에 한 리액션. 그러니까 전반적인 모든 반응 중에서 만족도라는 어떤 좁은 리액션의 하나의 뭘로 등장한 거야? 예시로 등장한 거니까 32번부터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그치. 구체적 진술이 할 수 있겠죠? 그 여러 반응들 중에서도 만족이란 반응을 얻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래서 뭐 광고 필요 없고 진짜 찐 고객들의 반응이 필요한 거야 라고 얘기했고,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이거를 해야 너가 안 좋은 걸 피할 수 있어. 그럼 얘는 주제랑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제 예시에 대한 내용 끝났고 심지어 마지막 문장이야. 이런 전개 방식 뭐죠? 그쵸. 그럼 우리 주제문이랑 똑같은 말하고 있는 그런 문장만 찾아서 똑같이 보라색 치고 한번 마무리해볼까요? 일단 맨 마지막은 맞다. 그지? 뭔가를 판매하고 나서 고객들의 이거 파란색 나오네. 고객들의 반응을 모니터 해볼 수 있어야 우리가 나쁜 평을 피한다. 한마디로 좋은 평 받으려면 리액션에 신경 써라. 이런 내용 담고 있고 또 30? 몇 번?
또 몇 번 있을까? 2번 봐봐. 나오나? Should be. 의무의 조동사도 있네. 지금 여기서 뭐라고 했어? 고객 만족도가 1순위가 돼야 돼. 즉 리액션 무조건 신경 써. 이거 주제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런 전개 방식을 띠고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우리가 문제, 그러니까 앞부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 21번. 아이고. 자, 그럼 결국 이 밑줄 친 애가 진짜 의미하는 게 뭘까를 묻고 있는데 비유법이기 때문에 직독직해 한다고 한 번에 캐치가 안 된다 했어. 비유법을 쓰는 이유는 강조하고 싶어서. 그럼 결국 밑줄 친 문장은 이 글에 뭐랑 연결돼 있는 내용이다? 그치. 그럼 결국 여기서 말하는 돈 안 주고 고용한 이 홍보대사라는 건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겠어? 그치. 우리 제품에 만족해서 여기저기 널리 홍보해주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야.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 보기가 몇 번일까요? 그쵸. 맞습니다. Recommend가 뭐야? 추천해줘, 제품을. 다른 사람들에게. 근데 for no gain. 뭐를 위해서? 근데 no니까 위하지 않아. 뭐를 gain이 뭐지? 이런 명언 들어본 적 있어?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한마디로 gain은 어떤 이득이라는 거야. 즉 이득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 뭔가 제품을 홍보해주는 사람들. 돈 안 줬으니까. 이 unpaid가 사실은 no gain인 거죠. 받은 것도 없는데 그냥 해주는 거지. 만족감을 느껴서. 자, 그러면 이번 숙제는 딱 이거 하나야. 21번 지문 로직 주제 요약문 그 키포인트만 완성. 그것만 해주면 돼. 21번만. 됐죠? 응, 오케이. 자, 그러면 혹시 다운이 지난번 숙제는 다 했어? 주제 요약문 키포인트 완성하는 거? 하긴 했어? 어. 아, 그럼 그것만 마무리해서 쌤한테 검사 한번 받아볼까? 오케이. 오늘 진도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